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오늘도 잘 지내셨죠? 들리시나요? 까치 소리. 아, 옆에서 이제 영상을 딱 하려고 하니까 까치가 저렇게 예쁘게 <laughs> 까치가 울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까치가 옛날에 엄마가 그러셨던 것 같아요. 이렇게 까치가 울면 손님이 오고 기쁜 소식이 있다 그랬거든요. 네, 오늘 저희 집에 손님이 오시려나? 아니면 어떤 기쁜 소식이 있을까요? 네, 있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오늘 또 올리는 우리 영상이 또 아주 또 대박이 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가져봅니다. 예, 새도 많이 울고, 아, 잠자리가 저희 마당에 아주 고추 잠자리는 아닌데 잠자리가 그냥 원을 돌면서 말도 못하게 많아요. 이렇게 오늘 아침에도 한참 바라봤답니다. 잠자리 손님도 많이 오셨어요. 시골 풍경이죠? 네. <laughs> 이쁜화분 오늘도 또 이모 좀 올려서 오늘도 대박 세일입니다. 여름에 요럴 때 또 사서 놓으셔야 되죠. 요즘에 분갈이들 또 많이 안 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이럴 때 쌀 때 또 이렇게 차곡차곡 모았다가 가을에 8월이면 벌써 8월 말 정도면 또 분갈이 한다 그래요. 우리 전문가님들이. 그러니까 그때 또 쓰시게 오늘도 대박 세일 들어갑니다. 오늘도 차근차근 잘 봐주세요. 시작합니다. 첫 번째예요. 첫 번째, 네, 오늘도 설화입니다. 설화로 시작을 해봐요. 네, 이렇게 연꽃입니다. 이 연꽃이 너무 많았다 그랬죠? 이거 한 세트 마지막 아이입니다. 요렇게, 요건 또 주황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쌍씩 세트, 요렇게 또 핑크색으로도 요렇게 세트, 요렇게 올려봤습니다. 요거 10,000원 하는 아이 오늘 마지막으로 보내드려요. 9cm예요. 높이 7cm. 또 우리 밑에 있는 아이도 요거는 8.7cm 나옵니다. 8.7에 높이는 7cm가 살짝 안 돼요. 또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렇게 6개예요. 만원씩 6개 6만원입니다. 6만 세트 첫 번째 아이예요. 연꽃이에요. 여기에는 요 아이 하나 선물 드려요. 요거 파란색이 하나밖에 없어요. 요건 짝꿍이 요렇게 피어있는 짝꿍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요 아이를 오늘 여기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9cm. 또 여기도 이렇게 하면은 7cm 나옵니다. 요거 아이 10,000원. 요거까지 선물로 받아가세요. 그래서 1번이에요. 1번 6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두 번째 설화입니다. 요 해는 15,000원 하는 아이예요. 요거 두 개는 같은 꽃이에요. 그죠? 요렇게 두 개.
같은 아이고, 또 여기가 네, 같은데 나뭇잎이 파랑과 빨강으로 단풍처럼 보이죠? 이렇게 된 생긴 거와 이렇게 빨간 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두 아이가 15,000원 세트. 여기는 하나가 이렇게 예쁜 아이가 하나가 딱 있습니다. 다섯 개예요. 다섯 개는 75,000원 세트. 오늘 여기도 선물 갑니다. 네, 여기 10.7cm, 우리 내경 거의 8cm 나오고요. 높이는 8cm, 여기도 8cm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15,000원짜리 다섯 개 75,000원이에요. 네, 75,000원에 요 아이 하나 또 선물 드립니다. 이것도 이렇게 하면 3개가 되죠. 이렇게 보시면 여기 3개가 한 세트, 여기는 이렇게 한 세트 구성원이 돼요. 그래서 이 아이 또 오늘 선물로 10.5cm 같죠. 10.5에 7.5에서 8cm 사이입니다. 어떡할까? 네, 이렇게 해서 하나 올리고, 이렇게 올리고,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3개. 어떠세요? 이렇게 우리 수국 3개, 여기 예쁜 벚꽃으로 3개 이렇게 가죠. 그러면 5개 가격 75,000원에 이렇게 75,000원 이 아이 선물입니다. 15,000원이 하나가 따라가요. 대박, 그죠? 2번 75,000원입니다. 3번이에요. 3번. 오늘 설화분이 아마 마지막이에요. 다 오늘 몽땅 몽땅 다 올려드려서 아마도 오늘 나가고 나면 설화분 이 아이는 이제 마지막, 요번에는 마지막으로 보내드리는 거. 그래서 이런 찬스 얼른 잡으세요. 몇 개 안 남은 아이 요렇게 세팅, 요렇게 세팅, 저렇게 세팅해서 모아 모아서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요건 요렇게 생긴 아이죠. 요렇게 롱분이에요. 아이고 이쁜 수국. 여기 식재하기 좋게 입구가 널찍하고, 요 아이는 요렇게 한 쌍입니다. 요것도 이쁘죠? 요렇게 한 쌍, 또 여기는 요렇게 한 쌍, 요렇습니다. 요 세트는 15,000원 두 개 30,000원, 네, 20,000원, 20,000원, 70,000원이네요. 7만 세트. 여기 9.7cm에 요렇게 11cm 나옵니다. 또 요거 15,000원, 10.5에 네, 7.5에서 살짝 넘고요. 여기는 9.5에 11cm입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네, 여긴 여기 만원짜리 하나. 오늘 그냥 있는 아이들 이렇게 이렇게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선물로 따라가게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만원, 70,000원에 만원이 따라갑니다. 9cm예요. 요것도 이런 세트 이쁘죠? 이렇게 한 세트 구성원입니다. 3번 70,000원에 보내드려요. 네 번째예요. 네 번째는 요거 요렇게 두 개 이쁘죠? 요것도 요런 롱분 두 개에 수국으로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런 기회 오늘 잡으세요. 오늘 마지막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요렇게 예쁜 아이 이 두 개와 여기 중간에는 코스모스예요. 이제 우리 가을이 오면 또 코스모스 피겠죠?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또 여기 안에도 이렇게 생겼고요. 또 여기는 9.7cm 나옵니다. 9.7cm, 우리 높이 11이에요.
또 여기도 9.7이 같군요. 11cm. 여기도 11cm 나오는 4번입니다. 이거 이쁘죠? 6만원이에요. 6만원에 요거 만원 아가 하나 더 선물입니다. 만원 아가 9cm예요. 여기 이제 구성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보내드려요. 이렇게 한 세트 이쁘죠? 4번입니다. 6만원에 보내드려요. 5번입니다. 5번에는 이렇게 요거는 하나가 있어요. 하나가 있는데 2만원입니다. 요거 2만원. 크죠? 사이즈 한번 볼게요. 12.5cm 나옵니다. 요거 2만원. 여기 두 개는 15,000원. 여기 10.5cm죠. 10.5cm. 2만원, 15,000원, 15,000원. 요렇게만 하면 5만원이에요. 5만원에 요런 연꽃이 하나 또 만원이죠. 이렇게 8.7cm, 6cm 정도 돼요. 이렇게 7cm로 갑니다. 그래서 2만원, 15,000원, 15,000원, 만원 요렇게 4개를 하면 6만원이에요. 또 6만원에 요거 보라색, 요거 이쁘죠? 연꽃이에요. 보라색 아이를 선물로 갑니다. 6만원에 만원 따라가는 선물 세트 구성은 같아요. 그래서 요 세 개는 요런 꽃 모양이에요. 이렇게 세 개가 세트, 세트, 이렇게 세트죠? 여기 두 개는 요렇게 한 세트가 됩니다. 아, 요것도 예쁜 구성 같아요. 그래서 몽땅 다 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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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6만원. 이 아이는 살포시 따라가는 선물 5번이에요. 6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 이 아이는 이제 민공방, 네, 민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가 기존에 28,000원이었습니다. 그 전에 그렇게 사셨죠? 28,000원인데 2,000원이 가격이 다운이 됐어요. 그래서 26,000원으로 두 개만 해도 4,000원이죠? 2,000원, 2,000원 다운됐죠. 그래서 26,000원인데 26,000원 두 개만 52,000원. 네, 52,000원, 2,000원 뚝 잘라내요. 그러면은 5만원에 두 개예요. 기존에 비하면 6,000원? 6,000원인가요? 2,000원. 아, 얼마죠? 8,000원이 싼가요? 그렇게 싸게 데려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기 13.5cm, 여기도 11cm 나옵니다. 요런 타원형의 복주머니예요. 타원형의 복주머니에 요거는 핑크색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다리 4개, 여기 미니라고 돼 있습니다. 아주 예쁜 사이즈. 요거 26,000원, 2,000원 내려와서 26,000원, 두 개 하면 52,000원, 2,000원 뚝 잘라내고 6번은 5만원. 네, 14번. 여기도 12, 14번. 죄송합니다. 14cm, 14번이 아니라, 네, 여기도 12cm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예요. 분홍과 이런, 흰색에 가까운 색상. 또 높이 9.5cm, 여기도 9.5cm예요. 그래서 52,000원인데 2,000원 뚝 잘라내고 이렇게 민을 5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일곱 번째, 우리 일곱 번째는 아이고 여기는 같은 색상인데 네, 노란색, 황금색 리본이에요. 여기는 연두색인데 보석이 다 박혀 있습니다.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만들어 줬고요. 여기 양쪽에도 이렇게 보석을 박아 놨습니다. 밑에 여기는 위에는 살짝 타원형, 밑에는 사각으로 만들어준 이 아이가 주물럭분 너무 이쁘죠. 여기는 우리 군생들도 좋지만 네, 철화도 이쁘고요. 다 예쁘죠. 여기 국민들 아주 예쁘게 식재해 보시고 또 우리 창은 이렇게 2두짜리 3두짜리 여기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 14.5cm, 여기도 12.5cm 나옵니다. 또 여기도 15cm네요. 여기는 12cm, 우리 높이 10.5, 네, 10.5cm예요. 이 아이도 같은 가격이죠. 26,000원, 26,000원. 아주 대박이에요. 가격도 내렸고 2,000원 할인도 해드리고 요럴 때 또 아낌없이 찜을 하셔서 예쁘게 가꾸세요. 7번 26,000원 2개, 52,000원, 2,000원 뚝 잘라내고 7번도 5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두 세트 올라왔습니다. 두 세트 올라왔어요. 여기는 8번 분홍색과 요렇게 네, 베이지색이랑 파란 장미예요. 분홍색도 있고 또 여기는 분홍색 바탕에 파란 장미와 노란 장미입니다. 안에는 또 똑같죠? 이렇게 만드는 주물분이에요. 이렇게 돼 있고 요건 9번이에요. 9번은 요런 꽃입니다. 우리 국화꽃일까요? 해바라기일까요? 푸른 색상, 민트 색상의 보석도 이렇게 박혀있는 아이. 네, 여기 또 흰색 우리 꽃 좀 보세요. 이쁘죠? 그래서 이렇게 한 세트예요. 오늘은 8번은 핑크와 이렇게 베이지 색상 두 개가 있고요. 여기는 민트와 흰색 블랙 이렇게 한 세트로 꾸며봤어요. 그래서 8번, 우리 8번도 이렇게 하면 14.5cm에서 12. 우리 분홍 하나 더 볼까? 네, 14죠. 우리 민트도 14.5cm, 흰색도 14. 네, 높이 10.5 나옵니다. 여기도 10.5cm, 여기도 10.5예요. 여기도 10.5에서 11 사이. 여기가 조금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도 8번 5만원, 9번 5만원, 각각 2,000원씩 할인한 가격 5만원씩, 8번, 9번 5만원씩 보내드립니다. 네, 열 번째 민이에요. 열 번째 민은 바탕은 흰색입니다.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흰색 블랙에 흰색으로 이렇게 해놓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빨간 장미? 아, 빨간 꽃다발이에요. 꽃다발인데 보석으로 장식. 여기도 리본도 있고 노란 황금색. 여기는 이렇게 시원한 민트예요. 또 이건 뭐 가벼워요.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도 24,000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뻐, 그죠? 24,000원. 72,000원 세트죠. 14cm, 또 12cm, 여기도 있어요. 14 나옵니다. 여기도 14cm. 우리 키 높이 볼게요. 9.5cm에 9, 9에서 뭐 9.5, 여기도 9.5cm 나옵니다. 요 리본이 다 달려 있어요. 이렇게 한 세트 갑니다. 얼마죠? 72,000원, 24,000원 3개. 네, 7,000원 할인 드려요. 7,000원 할인해서 65,000원. 10번째 65,000원입니다. 11번이에요. 우리 11번 보라색, 흰색, 빨간색입니다. 요렇게 색상별로. 네, 11번 달고 있는데 요런 보라색에, 그죠? 꽃다발에 요렇게 리본까지. 정말 이거 하나하나 다 보석받기가 참 쉽지는 않을 거예요. 보라색이에요. 안에 타원형이에요. 쏙 들어가는 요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이쁘죠? 흰색, 빨간색. 또 사이즈 한 14.5 나오고요. 하얀색 봐요. 13.5예요. 흰색이 조금 작고요. 14입니다. 높이 이렇게 봐도 8.5에서 9cm, 이렇게 9cm, 여기도 8.5cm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아이들 이쁘잖아요. 그죠? 이렇게 또 합식하셔도 좋고 여러모로 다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이런 타원형입니다. 11번이에요. 72,000원. 네, 할인 드려요. 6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2번이에요. 우리 12번. 네, 제 고미 공방인데, 네, 내일 아마 또 이제 조금 나오는 또 예쁜 아이들로 나오는 신상이 나와요. 그래서 내일 아마 여주를 갈 것 같아요. 그래서 가기 전에 있던 아이들은 또 싸게 다 시집 보내려고, 오늘 다 시집 보내려고 이렇게 또 합니다. 이런 아이예요. 여기 사이즈 굉장히 좋죠. 여기도 11.5cm 나와요. 11.5cm에 높이가 9cm. 요거 우리 창심어도 좋고요. 요런 데는 합식을 해도 참 이쁘죠. 여기 소복하게 이렇게 그리고 우리 고미는 요 고미라고 딱 찍혀 있죠. 여기 위약 없이 여기 물말은 기가 막히고 사탕이에요. 알사탕 다리입니다. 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너무 좋아요. 또 이런 건 철분이죠. 흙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도 여기 11.5cm 나옵니다. 그래서 컬러는 이렇게 색상별로 있어요. 그래서 내일 가서 신상 데려오려면 네, 돈을 마련해야 되겠죠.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한번 던져 볼게요. 아주 싸게 갑니다. 요거 16,000원씩 5개 80,000원이에요. 얼마 깎아요? 2만원 꺾습니다. 2만원 꺾어서 12번 6만원에 5개. 실속 있죠? 데려가세요. 12번 6만원입니다. 13번입니다. 13번, 14번. 아, 13번. 아, 또 착각했어. 여기 번호를 붙여놓고서 또 그랬네요. 13번이에요. 요런 장미예요. 분홍색 장미 요렇게 돼 있습니다. 또 이렇게 다리 사탕색에 여기가 까실까실한 느낌이 아주 좋아요. 요거 2만원. 여기 목대도 이렇게 살아있죠? 이렇게 예쁜 아이가 35,000원. 요것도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늘려서 해놓은 아이예요. 그래서 다리는 3개고 분홍색 장미입니다. 합쳐서 55,000원이에요. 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렇게 11cm, 우리 내경 거의 뭐 9cm 가깝고요. 높이가 9.5cm 나옵니다. 요거는 아주 롱분에 가까워요. 11.5cm예요. 높이도 13이 나옵니다. 요거 55,000원인데 50,000원에 갑니다. 그리고 뭐가 갈까요? 선물이 따라가요. 선물이 따라가는데 요 아이는 분홍색이 없어요. 보라색으로 선물을 드립니다. 아이고, 요거 14,000원이 따라가죠. 10cm, 또 높이는 9cm 가까이 되는 요 아이의 장미와 아네모네 꽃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색상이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세트로 우리 장미 넝쿨을 만드셔도 될 것 같죠? 그래서 13번 몽땅 이렇게 하면 55,000원에 14,000원을 더하면 얼마죠? 갑자기 더하기가 안 돼. 55,000원에 14,000원을 더하면 69,000원. 69,000원인데 19,000원 뚝 떼죠? 19,000원 떼고서 50,000원에 50,000원에 3개. 대박, 그죠? 13번이에요. 50,000원입니다. 14번입니다. 14번은 우리 주황색의 장미예요. 이렇게 장미 세 송이 큰 두 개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 20,000원이었죠? 요런 아이가 있고, 요거는 아까와 똑같아요. 요렇게 여기가 빵빵 하면서 이렇게 만들어진, 요렇게 뒷모습을 봐도 꽃병 같으죠? 요런 아이, 여기 장미가 세 송이가 있고요. 요거는 또 아네모네 색상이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몽땅, 네, 35,000원, 20,000원, 14,000원, 69,000원 딱 해서 몽땅 50,000원이에요. 요거는 선물이에요. 그죠? 따지고 보면 여기 두 개가 55,000원인데 5,000원 더 깎고 50,000원에서 이 아이는 선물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네, 여기 11.5cm 나옵니다. 11.5cm에 이렇게 높이 12.5cm. 요 아이도 이렇게 이쁘고 11cm 충분히 식재가 가능한 이렇게 이쁜 아이들. 우리 여기에는 뭐 심을까요? 복대 있는 아이들 참 좋겠죠. 여기도 10.5cm 나오는 아네모네 꽃입니다. 색상이 같아서 이렇게 같이 묶음을 했어요. 14번 몽땅 50,000원입니다. 15번입니다. 15번 파란색, 파란 나라, 그죠? 파란 나라. 뭐 갑자기 그죠? <laughs> 그 노래가 있는데 우리 혜은이 언니 노래, 그죠? 네, 그렇습니다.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또 음절은 생각이 안 나고요. 이렇게 파란색 장미, 여긴 파란색 요런 아네모네 꽃입니다. 이렇게 해서 뭐 앞에 거 설명은 같아, 그죠? 요렇게 세 개가 몽땅 50,000원. 네, 50,000원에 11.5cm 나오는데 요 아이도 보세요. 여기 잎이 있지요? 요렇게 빵빵, 여기는 엉덩이가 빵빵. 네, 요렇게 만들은 거. 우리 고미 사장님 내일 이제 올라가면 만날 건데 네. <laughs> 뭐가 가지도 싣고 가야 되고 양파도 싣고 가야 되고 감자도 싣고 가야 돼요. 좀 갖다 드리려고 또 그죠? 하우스에 앉아서 매일 이것만 만드시는데 좀 가서 또 수다 좀 제잘제잘 좀 떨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요거 10.5cm입니다. 여기 8.5cm 이렇게 나오는 이 아이는 또 이렇게 10cm, 또 높이 8.5cm에 9.5cm, 이렇게 13에 가까운 12.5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15번 5만원 데려가세요. 15번 5만원에 보내드립니다. 16번 빨간색 장미 기가 막힙니다. 아유 정열적이죠. 아유 너무 예뻐요. 빨간색. 또 색상도 빨간색인데도 예쁜 빨강이에요. 그래서 요거 세 송이에 두 개의 아네모네꽃까지 세트로 이렇게 또 선물로 보내드리죠. 네, 이렇습니다. 뭐 앞에 거랑 같아요. 모양은 같은데 예, 컬러만 우리 장미 색상만 다르다는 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 세트도 뭐 물어보나 마나 5만원, 네, 35,000원, 14,000원, 2만원. 그래서 69,000원인데 5만원에 보내드리는 거 거의 12cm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높이 13.5에서 13에서 13.5 나오고 그 사이즈도 10cm예요. 여기는 11cm예요. 높이 10cm 살짝 넘는 이렇게 세 개가 5만원. 오늘 또 <laughs> 이쁜 화분에서 여름맞이 또 요모조모 또 좀 축소 좀 시키면서 골고루 창고 떨이도 좀 하는 폭이죠. 네, 이렇게 할 때 아낌없이 사랑 많이 주세요. 16번 5만원입니다. 17번입니다. 17번. 네, 서인경에서 롱분에 속하는 아주 크지는 않고 적당한 요런 사이즈는 정말 요렇게 되는 에오니움들 요렇게 식재하면 참 좋아요. 요렇게 살짝 네모 같으면서도 둥근 거 요 사이즈들이죠. 우리 한번 키를 한번 보면 얼마나 나올까? 여기서 이렇게 쟀어요. 딱 16cm 나옵니다. 16cm에 분홍색 있죠? 노란색 있죠? 흰색 꽃이에요. 무슨 꽃일까요? 벚꽃입니다. 근데 요 아이가 좀 나온 지가 좀 시간이 됐어요. 제가 왜 시집을 안 보내고 끌어안고 앉았었는지. 네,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 살짝 보이시죠? 이렇게 조금씩 흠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칠을 살짝 했는데 신경 안 쓰면 안 보여요. 그러니까 또 여기도 이렇게 쑥 들어가는 사이즈들 이렇게 이제 오래 두고 있으니까 서로 이제 부딪히기도 하고 해서 조금 상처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요 아이는 정말 대폭 할인 들어가고 이쁜 가격으로 보내드릴게요. 네, 요 색상도 이렇게 핑크색, 그죠? 이렇게 노란색 꽃이에요. 정말 이쁘고 고급지죠. 쓸모도 참 많이 있고요.
14cm, 14cm. 정확하게는 13.8이 나옵니다. 여기도 13.8이 나오네요. 우리 아까 보시다시피 높이는 16cm 살짝 넘죠. 여기도 있어요. 16이에요. 여기도 16 나옵니다. 이 아이는 가격이 35,000원이에요. 자, 보이시죠? 하나, 둘. 요 하나 아픈 아이죠? 35,000원, 35,000원 두 개, 7만원. 7만원에 아픈 아이는 따라갑니다. 또 이렇게 해도 또 집에서 식재하시고 이렇게 할 때는 사실 뭐 그죠, 괜찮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좀 아픈 아이지만 선물로 받으시고요. 네, 여기 서인경분은 품격이 있습니다. 그죠? 네, 17번이에요. 7만원에 3개 보내드립니다. 18번째, 네, 18번째도 요런 아이입니다. 아, 여긴 핑크색이고 요렇게 코사지가 달려서 요렇게 만들어진 요 이중으로 만든 거죠. 다리 보세요. 우리 서인경만의 튼튼한 다리. 그리고 요 모양의 색상이 무거워 보이죠? 그렇지만 그렇게 무겁지 않은 거 이렇게 쑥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요것도 아주 이쁩니다. 정말 작년에, 아마 작년에 1년이 넘은 걸 거예요. 작년에 나온 아이들인데, 네, 아주 그냥 혹시나 또 두 개가 될까 세 개가 될까 <laughs> 모아놨던 아이들이라고 표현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도 오늘 또 조금 착한 가격에 보내드려요. 또 부딪혀서 상처도 나고 그러니까 받아보시고 이거 왜 이래요? 그러시면 아니 됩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렸죠? 조금씩은 흠집이 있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13.5cm, 또 여기도 14cm 나오는 또 이 색상, 또 색상도 이쁘고 13.5예요. 네, 13.5 나오면서 네, 여기 16, 여기도 16.5, 아, 16? 16.5, 여기도 16.5cm, 여기도 16.5cm가 나옵니다. 요런데 조금씩 이렇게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올렸다 내렸다 이러다 보니까 조금씩 부딪혀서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좀 상처가 있어요. <laughs> 18번입니다. 이 아이도 이쁘죠? 벚꽃이 빨간색, 분홍색, 빨간색 폈습니다. 18번. 두 개 가격만 받는 거예요. 두 개 가격만 7만원, 7만원에 보내드립니다. 19번입니다. 아, 진짜 요런데 자꾸 에오니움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목대들도 좀 있고 잎이 좀 풍성하고 이런 아이들도 이쁘죠. 근데 여기에 또 창을 심어서, 저는 이제 초창기에 창을 심어 놨었어요. 창을 심어서 뒷줄에 이렇게 놔도 이쁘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붉은색 창을 놔도 아주 예쁘고 씀씀이가 좋은 아이예요. 얘들은 우리가 쓸 수 있는 용도가 참 많이 있어요. 또 여기 이렇게 또 이쁘죠. 이렇게 해서 위에는 뽀끔뽀끔 그리고 요 코사지 달았어요. <laughs> 이런 아이들입니다. 이것도 얼마 나올까?
거의 뭐 14cm에 가깝네요. 여기 또 노란색이 하나가 들어가니까 포인트가 딱 잡히면서 너무 예쁜 아이죠. 네, 있어요. 또 여기는 이렇게 흰색 꽃이고 요 색상이 좀 더 시원해 보이는 이런 아이들입니다. 아유, 멋있어요. 13.5cm, 13.5에 16, 16, 16.5 이렇게 나옵니다. 네, 19번이에요. 19번도 7만원에 3개 보내드립니다. 20번입니다. 오늘 이제 이 아이가 마지막 아이예요. 오늘 20번까지만 영상을 담아보고요. 네, 아이고 여기 <laughs> 또 먼데기가 묻어있군요. 요 꽃 세 송이 이렇게 있고 여기도 세 송이 꽃이 네 송이, 네 송이입니다. 또 이 아이를 볼게요. 이런 모습이에요. 여기 이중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했게 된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또 안에도 이렇게 크게 들어가는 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살짝 조금 또 기스가 났군요. 여기 조금씩은 이렇게 있어서 모아서 그래도 이렇게 보내드리니까 네, 약간의 아픔이 있어도 <laughs> 13.5cm, 여기 13.5가 나오는 정확하게 그죠? 정사각형의 위에가 만들어집니다. 16.5cm예요. 여기도 16.5cm, 16.5cm. 여기도 살짝 또 이렇게 됐네요. 요거 나갈 때 제가 살짝 칠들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도 14cm에 가깝고요. 여기는 13이고요. 네, 여기 3개. 네, 35,000원씩. 네, 20번입니다. 3개에 7만원에 보내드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이 보셨나요? 네, 오늘도 차근차근 잘 살펴주시고요. 이럴 때 대박 세일일 때 또 챙겨주시는 센스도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많이 더워요. 저녁에 또 더웠다고 에어컨 많이 틀죠? 저도 많이 틀고 삽니다. 사실은 뭐 밤새도록 틀어놓고 자요. 시골인데도. 그래서 또 우리 배앓이 한다 그러죠. 엄마들 배앓이 한다고 하니까 따뜻한 물 좀 드시고요. 내일 이쁜화분 또 만나요. 내일은 금요일이죠. 내일 여주 다녀오겠습니다. 네, 내일 찾아올게요. 오늘 저녁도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